팔척귀, 중전 박씨와 태아의 영혼까지 삼켜버렸다. 황실의 마지막 혈맥에겐 과연 어떤 비극이 닥칠 것인가? 깊은 밤 경회궁은 죽음의 어둠에 잠겨 있었다. 달빛조차 감히 비추지 못하는 공간 속 궁궐의 기둥마다 원혼의 그림자가 어른거렸다. 중전 박씨, 왕조의 마지막 혈맥을 품은 여인, 그녀는 운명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있었다. 손에는 이광 황자가 남긴 퇴마의 보석이 쥐어져 있었고 그 빛은 마치 왕조의 희망을 되살리려는 듯 간헐적으로 반짝였다. 하지만 그 어떤 방어도 다가오는 재앙을 막을 수 없었다. 팔척귀. 지옥에서 기어나온 악령이 대전을 뒤흔들며 나타났다. 팔척귀는 단순한 악령이 아니었다. 그의 몸은 검은 연기로 뒤덮여 꿈틀거렸고 눈동자는 피로 물든 불꽃처럼 타올랐다. 그의 손에는 용옥, 신화 속에서 신조차 굴복시킨다는 저주받은 보석이 쥐어져 있었다. 용옥의 붉은 빛은 퇴마 보석을 비웃듯 번쩍였고 법사들의 결계는 그 기운 앞에서 산산조각 났다. 팔척귀의 존재감은 대전을 압도했다. 그의 발걸음마다 바닥이 갈라졌고 그의 숨소리는 천둥처럼 궁궐을 울렸다. 중전 박씨는 필사적으로 저항했다. 퇴마 보석은 점점 더 강렬히 빛났지만 그 빛은 폭풍 속 촛불처럼 흔들렸다. 그녀의 얼굴에는 공포와 모성애가 뒤섞여 있었다. 그녀는 왕조의 희망이자 태아의 어머니였다. 하지만 그 순간 그녀의 운명은 이미 팔척귀의 손아귀에 있었다. 팔척귀는 천천히 다가왔다. 그의 거대한 그림자는 중전을 완전히 집어삼켰다. 단 한 번의 손짓으로 팔척귀는 그녀의 가슴을 뚫었다. 퇴마 보석은 비명처럼 부서지며 바닥에 흩어졌고 중전의 몸은 허공에서 무너지듯 쓰러졌다. 그녀의 영혼은 검은 연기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더 끔찍한 것은 태아였다. 왕조의 마지막 혈맥, 아직 세상 빛을 보지 못한 아이의 영혼이 용옥의 붉은 빛 속으로 삼켜졌다. 그 순간 경회궁은 죽음의 침묵에 잠겼다. 궁궐의 내관들은 공포에 질려 도망쳤고 중전의 마지막 숨소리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이 비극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중전은 퇴마 보석의 보호를 받았음에도 왜 팔척귀에게 영혼을 빼앗겼는가? 그 답은 용담골 그리고 광화문집에 숨겨진 진실 속에 있었다.